안녕하세요. 이십 년 동안 홈페이지만 만들고 있는 홈페이지 장인 홈피남입니다. 오늘은 어떤 업종인가요? 법조라 하시면은 뭐 변호사, 법무사, 그리고 뭐 세무사도 포함 관련된 업종들 말씀하시는 거죠?
네.
십만 원에서 잘 만들면은 한 삼십만 원 정도 사이에 있겠습니다. 법무사면 법무사, 세무사면 세무사, 혹은 변호사, 소개, 이력, 해당 관련 업무들, 메인 업무가 또 있더라고요. 이혼 전문 그런 거 소개만 있고 나머지는 특별한 기능이 없습니다. 게시판, 어, 어떤 걸 했다, 어떤 사례, 뭐 큐 앤 에이 이런 거가 답니다. 그래서 비쌀 이유가 없습니다. 있죠. 확실히 있죠. 자, 옛날에는 법무사나 관련 변호사는 법원 앞에, 세무사, 기타 관련 업종은 세무사 앞에 많이 있었죠. 이건 옛날에 인터넷이 스마트폰 검색이 잘 안 됐을 때 온 김에 가려고 가까운 데를 간판 보고 들어가는 경우 이랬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스마트폰만 열면은 그 많은 간판들도 다 정보를 검색할 수가 있어요. 헌데 내가 간판만 있고 홈페이지가 없다면 검색이 안 돼요. 사람들은 들어갈 때 여기가 어느 전문인지 어떤 곳인지 궁금해하거든요. 그래서 홈페이지가 꼭 필요합니다. 홈페이지를 제작하게 되면 첫 번째 할 일, 네이버에 사이트 등록을 합니다. 웹마스터 도구라고 검색하시면 네이버에 사이트 등록 툴이 나오는데 이 툴을 이용해서 사이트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처음 등록할 때는 내용이 좀 어려워가지고 힘들 수 있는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사이트 등록을 해드립니다. 사이트 등록할 때는 제목과 내용을 입력하게 됩니다. 이걸 잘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에이비씨 기업이다. 그러면 에이비씨 기업 이렇게만 치면은 좀 효과가 좀 낮아져요. 부천 에이비씨 기업 혹은 부천 인천 에이비씨 기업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업종에 관련된 키워드들로 이루어지는 게 좋아요. 뭐 저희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됐는데 그거 아무 도움 안 됩니다. 이렇게 사이트 등록이 끝나면 일주일, 이주일 정도 후에 네이버에 등록이 될 텐데, 물론 해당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제일 위에 되면 좋겠지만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매우 낮아요. 사이트가 많은 업종 같은 경우는 뒤로 많이 밀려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인테리어 업종 같은 경우는 올릴 수 있는, 꾸준히 올릴 수 있는 공간이 포트폴리오, 시공사례라고 할 수 있겠죠. 여태껏 보면은 어떤 분들은 시공사례라고 해서 사진만 들이다 계속 올리세요. 사진만 올리게 되면은 검색할 키워드가 없어요. 그냥 사진만 올라가는 거예요. 네이버 로봇은 이게 부천에서 찍은 사진인지 혹은 아파트인지 상가인지 주택인지 모릅니다. 부천 어디 어디 아파트 시공사례 이렇게. 다른 업종도 비슷합니다. 굳이 사진이 아니고 뭔가 상담 사례라든가 어떠한 사례를 올릴 때 해당 지역명과 키워드를 섞어주시고 내용에 쭉 다른 내용들을 넣어주세요. 알에스에스라는 게 있습니다. 네이버 로봇, 그 웹수집 로봇들이 보기 좋게 만든 하나의 텍스트 덩어리예요. 코딩 덩어리. 저희는 이거를 제작이 완료되면은 제공해드립니다. 이걸 넣게 되면 따로 뭐 페이지 수집 요청, 뭐 작업을 안 해도 하루에 한 번, 이틀에 한 번씩 알에스에스를 검색해서 새로운 글들이 있다면 수집을 해주고, 네이버 입장에서는 어? 우리가 만든 시스템을 잘 이용하네? 라고 해서 이 사이트를 위로 올려줍니다. 예, 이렇게 네이버 사이트 등록을 하고 알에스에스를 등록함으로써 웹수집에 최적화된 사이트 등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업종 같은 경우는 하나가 더 있습니다. 네이버 지도 등록입니다. 네이버 플레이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네이버 지도 등록이 나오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 뭐 예를 들어서 인테리어, 중고차, 학원, 병원 등 지역 가까운 데를 찾는 업종들은 꼭 이걸 하셔야 돼요. 이거를 공부를 하셔도 되고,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마케팅 담당자가 홈페이지 제작이 끝나면 대행해서 등록을 해드립니다. 물론 무료고요. 네이버 플레이스로 들어가시면 등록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등록을 클릭하신 다음에 상호, 설명, 인사말, 가격이 있는 경우는 가격 안내, 그리고 기타 사진들, 이걸 올리실 때 최대한 많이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시각적인 게 제일 자극적이거든요. 그 후에 더 추가적인 정보를 보게 된다면 지도 등록에 함께 등록되어 있는 홈페이지 주소를 두드게 될 겁니다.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플레이스에서 다 입력 못한 내용들을 상업적으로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전화, 상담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네이버 플레이스를 등록하고 좀 상위로 가고 싶다, 입력해야 될 내용들을 착실하고 성실하게 입력해 주십시오. 그걸 어떻게든 짜내서 입력하셔야 돼요. 네이버 플레이스의 팁은 어, 리뷰랑 연결이 돼 있어요. 그 말인즉슨 블로그랑 연결이 돼 있다는 뜻이죠. 블로그에 해당 상호명, 지도, 이거를 많이 입력해서 등록해 주세요. 그렇게 되면 네이버 플레이스 자체 점수가 높아질 거라고 예상을 하며 꾸준히 리뷰가 올라간다면 상위에 등록될 것입니다. 네이버 플레이스에도 키워드 입력하는 곳이 다섯 군데가 있는데 어, 너무 포괄적인 키워드 말고 지역명이 들어가게끔 입력하시는 게 좋습니다. 작더라도 내가 이길 수 있는 키워드를 사용하십시오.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모바일 웹이 제공이 되나요?
예, 맞습니다. 저희가 만드는 모든 홈페이지는 모바일 웹이 제공됩니다. 피씨에서 올리거나 모바일에서 올린 내용들이 서로 연동이 됩니다. 어, 피씨 따로 모바일 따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데이터베이스가 하나이기 때문에 피씨에서 올리건 모바일 웹에서 올리건 모두 연동돼서 같이 보이는 형식이고요. 반응형 아니에요? 라고 많이들 물어봅니다. 반응형이라는 건 뭐냐면 인터넷 창 크기를 줄이고 키울 때마다 변하는 걸 반응형이라고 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네이버라든가 다음, 뭐 구글, 유튜브 등 이런 사이트들은 반응형이라기보다는 피씨 웹 따로, 모바일 웹 따로 있어가지고 접속하는 장비에 따라서 각각 자동으로 맞춰서 보이게 하는 걸 자동형이라고 굳이 뭐 표현하면 <laughs> 그렇게 하겠습니다. 현대 이지웹 웹, 웹, 웹.